책임 정크.
짜잔.
자, 세 번째 팀. 뭐야 얘? 분명히 아, 봤었는데 어디 갔지?
티피 해드릴게요.
왜? 여, 여기 있다고요?
어이씨 미친.
미친 자식이네 진짜.
콩콩님 저 한번 빼주세요.
어떤 거를요?
독하다, 얘도 얘도 독하다 진짜.
그거.
야 진짜 멋있다.
어딨어?
루더지 루더지 루더지.
아, 내 걸렸어, 나 내 걸려서 멈춰있어.
미친. 미쳤네. 아이고 미쳤다. 미쳤다.
근데 이거는
루태 큰일 났다.
됐는데.
아, 개 깜짝 놀랐네. 아, 렉이.
왜 나와? 이건 알려줘서 게 아니야.
야, 너 나한테 렉 걸리는 애잖아.
아니 이게 내가 알려줘서 죽은 게 아니야.
어, 후추도 독하다.
일 분 동안 몇 번 죽일 수 있나 한번 볼까요?
간다. 야, 너 일로 와봐.
왔다 어쩔래 왔다.
아, 나 렉만 렉만 어떻게 안 걸리게 해줘봐.
저거 이 초마다 멈추긴 해 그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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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왜요?
양띵네.
예.
지금 나한테 이러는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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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못 들은 척 했네. 나 삼십 년 줄 알고 그랬죠. 난 삼십 년 줄 알고. 예, 오해요.
나 오늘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왜요?
나 오늘 영화 아저씨 바슈.
<laughs> 그런 거 왜 마셔?
그런 거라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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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저씨.
완전 명작인데.
그럼요, 아저씨 재미있죠.
나, 나 좀 따라할 수 있어요. 한번 보겠슈?
예, 한번 해봐요.
지영아. 한 번만, 한 번만 알아보자.
아이, 미쳤나봐요. 아이, 뭐 하는 거예요?
아, 진드기 컷.
서넹이- 서넹이 오랜만에 이겼나 보네.
어, 맞아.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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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오빠는 언제 이겨? 우리 우리 시방맨 서넹이 이기려는 우리 시방맨 이기지 못하죠?
도라이 같은 시.
<laughs> 아우 친해.
어 맵다 매워.
그 아 소개 안 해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 왜 그런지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왜 안 해주고 싶은지.
소개시켜줬다가 친구 한 명 잃을 것 같아요.
네.
아, 왜? 왜? 왜요?
제가 피떡이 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내 친구는 소중하니까.
쟤 누구야?
다주님은 방송만 하잖아요.
야, 김눈꽃!
어, 그만해, 그만해.
어, 이거
이거 원래 아쉬움을 남겨야 돼.
근데 재미없게 여기서 끝낼 거야?
아, 가자.
그래, 재미없는 그래, 재미없는 인간들.
다음에 할 거야.
저 새끼 안 되겠다.
그만하자.
나는 지만 저지라는 거 나는 진짜 존나 짜증나거든.
진짜 재 진짜 재미없다.
밤새 밤새 가.
너네들. 진짜 재미없다 너네들.
이미 밥은 셌어 해 떴어 이씨 뭔 개소리야 지금.
야, 웃긴 거. <laughs> 이거 거절한 거 뭐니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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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세팅 템 세팅. 템 세팅하고. 아, 돈.
어쩌라고. 안 한다 그러면?
훈이 훈이 니값 하네요.
니 때문에 종료할 것도 그 애매하게 되잖아.
맘만 봐, 맘만 봐.
각 잡는 거를 그렇게 하던가.
맘만 봐, 맘만 봐, 맘만 봐. 여기도 중간 보스가 있어요?
훈이 훈이가
저 새끼 진짜 쳐맞아야 돼 진짜로. 어? 아니 진짜 저 씨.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래와 프라바사를 먹 찍어 먹어볼 건데요.
씨발.
아, 근데 맨날 말만 이래놓고 하잖아요 결국에.
아예 다른
예? 틀린 틀렸습니까?
구라까지 마.
그때 말한 거잖아 미친놈아.
아, 했잖아. 아니 지금 하고 있잖아. 아, 나 그럼 안 한다.
저 무슨 빌런이냐 저거.
전화 한마디 올려주겠사옵니까?
즐겁게 말하시오.
보거라.
네, 즐겁게 얘기하겠사옵니다. 전하, 지금 저희가 듣고 있는 여기는 아,
즐겁지 아니하다.
아니 어떻게 그게 즐거운가?
울상이다 울상이야.
아이, 전하 얘기하겠사옵니다. 자, 여기 지금 저희가 선택하는 거는 국영수냐 성품이냐
조금만 더 신나게.
아, 예, 알겠사옵니다, 전하. 이게 고르게 되면 결과적으로 전하가 국영수를 선택하게 되면 성품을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전하.
화내는데?
아, 이거 화장실 화장실 없으면은 뭐 갈게요.
아, 화장실 있어요.
아, 화장실 있어요?
일로 따라오세요.
예.
여기에다가 싸시면은 계단 뒤로 아무도 못 봐요.
아, 잠깐만요. 그, 저기요. 이분 뭐 하시는 분이에요?
네?
저 알바인데요.
아니, 알바생이 여기다가 싸라는데 장, 말이야 똥이야 이게?
알바인데요? 말인데요? 저도 여기다 싸요.
예. 네. 여기 빗자루로 싸고 닦으시면 되는.
혹시 오빠 협박했잖아. 그래서 내가 한 대 한 거지. 협박했잖아, 협박.
야, 그때
그래가지고 네가 나 죽일라 했잖아. 그래서 나는 방어하려고 내가 얘를 죽였는데 그거 가지고 지금 용서하겠.
아, 그래.
나보다 사이 안 좋은데?
야, 그때 과거 과거는 아, 그때 과거는 잊어버려야지.
한 명 없이 할까요?
이제 잊어버려야지.
그래서 무역이 왜 먹었죠?
네.
아니 나 얘 데리고 오느라 진짜 구라가 아니라 그
아니 오빠가 좌표로 해서 왔잖아.
이 개새 아 나 진짜 나 욕 이거 나 욕 해야겠어. 나 얘 때문에 통신 토큰을 스물 몇 개를 썼어. 이 미친
그러면 좌표 처음부터 잘 이렇게 말해주면 되지.
이 빡가리년이 진짜로 좌표를 내가 처음부터 알려줬는데도 갑자기 오다가 아니, 아니 오다가 뭐라는지 알아? 얘 이 뭐라는지 알아? 가고 딱 가고 있다가 오면 말해 이러다가 근데 왜 무슨 꿍꿍이야? 그래서 일단 와 일단 와 이랬는데 그렇게 말하면 가겠냐? 이지랄 씨발.
그냥 오라고 하니까 꿍꿍이가
맞는 말 맞는 말이긴 한데. 음.
아우 사이 좋아.
아, 꿍꿍이가 없이 왜 오라냐고.